안녕하세요, 파일럿입니다. 애플 에어팟 2세대보다 먼저 출시를 했습니다. 호환 제품이고요. 왜 무선 충전 케이스가 지원이 되지 않을까, 언젠가 나오겠다 했는데 생각보다 좀 일찍 나왔습니다. 예, 이 제품은 알리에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가격은 대략 10불 정도 하는데요. 기존의 에어팟에 동일한 케이스를 입혀서 무선 충전이 가능하도록 제공을 하고 있고요. 모양도 똑같이 되어 있습니다. 디자인이나 브랜드명은 따로 이렇게 명칭이 없네요. 이렇게 뒷면을 한번 보시면은 기존의 에어팟 케이스를 이 자체 무선 충전 케이스에 집어넣고 아무 데서나 이런 무선 충전이 가능한 곳에 올려놓기만 해도 충전이 되도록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에어팟 같은 경우는 라이트닝 단자를 이용해서 충전이 가능한데, 예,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뭐 구성품은 간단해요. 전용 충전 케이스 딱 하나 있고, 그 외에 간단한 사용 설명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사용할 것인지 그런 거 간단한 내용이 좀 적혀 있는데요. 케이스 크기를 한번 보시죠. 케이스 크기를 보시면은 에어팟, 그 다음에 에어팟 무선 충전 케이스, 전반적으로 크기를 봤을 때는 좀 상당히 좀 큽니다. 이 정도로 좀 크게 구성이 되어 있지만 동일한 플라스틱 재질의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똑같이 이렇게 구성을 하고 있는 게 좀 특징이에요. 기존에 비슷한 이 에어팟 케이스 같은 경우는 실리콘 아니면 가죽 케이스 뭐 그렇게만 제공을 했던 것과 달리 동일한 모양, 동일한 디자인으로 충전의 모습을, 케이스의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 안쪽 끝으로 이렇게 보면은 라이트닝 단자가 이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하단에 라이트닝 단자를 이렇게 꼽고 하면 자체적으로 연결이 된 후 요쪽 앞쪽에 무선 충전 QI 패치가 달려 있어 갖고 요걸로 이렇게 올려놓기만 해도 충전이 가능하도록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한번 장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뒤에는 이렇게 고무 실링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홈 버튼까지도 동일하게 위치를 잡아놓은 모습입니다. 살짝 밀어 놓겠습니다. 딱 소리가 좀 나면서 장착이 가능하고요. 닫았을 때 꽉 닫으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에어팟이 동시에 커버 케이스가 함께 열렸다 닫혔다 이렇게 됩니다. 여기 안쪽을 보시면은 아구는 딱 맞습니다. 전반적인 뭐 재질이 비슷하게 꾸며놓은 뭐 싸구려 플라스틱 재질이긴 하지만 디자인이나 완성도 같은 건 상당히 나쁘지 않고요. 디자인 비슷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워낙에 작은 케이스였기 때문에 좀 다소 크게 느껴지긴 하지만 이 정도도 휴대성은 상당히 나쁘진 않아 좋게 보입니다. 나쁘지 않아 보이고요. 그러면 가장 궁금했던 거, 기존의 무선 충전 케이스 여기 있죠? 예, 일반 아이폰 한번 올려놓겠습니다. 정상적으로 무선 충전이 됩니다.
그러면 에어팟은 어떻게 충전이 될까? 에어팟도 살짝 이렇게 올려놓으면 여기 지금 파란색 불이 깜빡깜빡거리면서 녹색 불이 들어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사용하고 있는 무선 충전 케이스는 버바팀 걸로 7.5W까지 아이폰을 지원합니다. 근데 고속 충전이 지원하는데 아이폰 한번 다시 한번 올려드릴게요. 이렇게 정상적으로 충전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에어팟 무선 충전 케이스 역시 요 앞면 쪽으로 해서 이렇게 올려놓으면, 다시 한번 올려놓겠습니다. 이렇게 딱 올려놓으면 여기 지금 녹색 불이 들어오죠. 이러면서 지금 충전이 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정확히 뭐 충전이 되고 안 되고 이 차이는 여기 충전 무선 코일이 위치에 따라서 충전되는 게 좀 달라집니다. 이렇게 중앙에 위치를 하고 있으면 녹색 불이 나오면서 정상적으로 무선 충전이 가능한 걸 볼 수가 있고요. 한번 뒤집어서 한번 놔볼까요? 뒤집어서 놓으면은 충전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앞쪽 면에만 충전이 가능한 그 무선 충전 코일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앞쪽에 이렇게 놓으면, 예, 위치가 지금 충전 놓는 걸 보니까 여기 아래쪽에 여기 요 정도 부위에 지금 달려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중앙에 놔야지만 이렇게 충전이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설명서를 간단히 한번 볼게요. 설명서 보시면은 영문과 무선 충전이 가능한 area zone이 이렇게 있다고 위치가 되어 있고요. 설명서는 따로 뭐 보실 필요가 없을 정도로 상당히 간단하게 이용이 가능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불과 10,000원밖에 안 해요. 기존에 에어팟 케이스 다양한 걸 사용했지만 만족스러운 게 좀 없었고, 개인적으로 이렇게 무선 충전이 되는 걸 좀 원했었는데 이런 부분에서는 잘 구매를 한 것 같아요. 다만 뒤에 고무 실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이렇게 시원하게 딱 열어놓은 상태에서 사용을 못하고 자동으로 뚜껑이 약간 커버가 닫히게끔 되어 있네요. 요거를 좀 더 유연하게 만들어서 기존 것처럼 이렇게 가만히 있기가 가능하게 만들었으면 좋았을 뻔 했는데, 이런 것도 단점이 뭐 충분히 커버가 될 것 같습니다. 무선 충전도 가능하기 때문에, 그리고 버튼도 정상적으로 잘 눌리고 있고요. 10,000원짜리 에어팟 무선 충전 케이스였습니다.